세례와 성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세례를 받았나요? 아니요. 세례를 받아야만 하나요? 예수님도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았죠. 세례는 언약 백성이라는 표시입니다. 세례의 의미가 뭐죠? 세례는 물에서 죽었다는 의미를 갖죠. 죽었다는 것은 세상에 대해서 죽었다는 의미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홍해 바다를 걷는 것과 같습니다. 세상에 대해서 죽었다? 멀쩡하게 살아있는데 죽었다니요? 누구나 하나님을 떠난 자라는 것을 깨닫고 회개하여 하나님께로 돌이킬 때 하나님은 그를 받아주셔요. 그런데 세상에 태어나서 지은 세상 죄를 해결해야 하는데 대신 해결해 줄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대신 죽었으며 믿는 자도 예수와 함께 죽은 것을 믿으면 세상 죄가 해, 해결되는 것입니다. 왜 세상에 대해서 꼭 죽어야 하나요? 세상은 사탄의 왕국입니다. 그래서 예수와 함께 죽어서 사탄과 결별하는 것이죠. 예수의 죽음과 그 피값이 사탄의 세상으로부터 건져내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세례는 예수와 함께 죽었음을 나타내는 징표이군요. 그러면 성찬을 하는 의미는 뭐죠? 성찬은 예수와 함께 죽은 자임을 기억하는 것이죠. 아, 예수와 함께 죽은 자만 성찬에 참여하는 것이군요. 그렇죠. 세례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세상에 대해서 죽지 않은 자는 가짜 신도일 가능성이 있어요. 가짜 신도가 성찬에 참여하면 어떻게 되는가요? 음, 가짜 신도는 세상 죄가 해결되지 않은 자이죠. 그래서 자기 죄를 먹고 마시는 결과가 됩니다. 가짜? 내가 예수와 함께 정말 죽었는가? 다음에는 거듭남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